안녕하세요, 지펠인포입니다. 오늘은 슈퍼카 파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슈퍼카를 팔기 위해선 해당 유저 외에 딴 친구 한 명을 데려와야 됩니다. 그리고 풀튜닝된 슈퍼카가 있어야지 됩니다. 예, 일단 음, 해당 유저와 그리고 친구를 같은 세션에 초대해서 슈퍼카를 앞에 두고 이 상태에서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갔다 나옵니다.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갔다 나오시면 해당 세션에 친구와 같이 들어가기 위해선 X 버튼을 연타해 주시면 어, 그 친구와 같은 세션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커집니다. 그래서 X를 연타해 줍니다. X를 연타해 주면 됩니다. X를 연타해 주면 좀 많이 느리네요. 좀 많이 느리네요. 들어가는 게 좀 많이 느리네요. 예, 이렇게 X를 연타해서 눌러주시면 해당 세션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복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복사를 많이 해서 차가 많네요. 이 상태에서 차를 타면 그 이, 이 상태에서 차를 타게 되면 그 기존 복사된 차와 좀 멀리 간격을 둬야 됩니다. 좀 멀리 간격을 두고요. 이 상태에서 우리는 그 정비공을 소환합니다. 정비공을 소환하는데요. 정비공을 소환할 때는 본인이 팔 수 있는 차를 소환하셔야 됩니다. 제일 좋은 차는 그 사우선 산 안드레스 오토의 웹사이트에 있는 캐런 레벨이라는 차를 꼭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정비공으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레벨을 부르겠습니다. 레벨이 오게 되면 이 슈퍼카는 레벨의 보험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, 이 차는 레벨과 동급인 보험든 차량이 되어 버립니다. 예, 오른쪽에 보시면 음, 이렇게 캐런 레벨이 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예, 이렇게 캐런 레벨이 오게 되면 이 상태에서 차를 끌고 로스 산토스 커스텀에 가서 이 해당 차량을 팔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로스산토스 커스텀에 들어갑니다. 보통 랜선을 뽑는 차 가격은 이십만 원대지만 이 차를 팔게 되면 칠십만 원 선의 차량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차량 판매 가격은 칠십이만 칠천칠백사십육 달러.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원으로 표현하는데요. 이렇게 해주시면 사십팔 분에 한 대씩 칠십만 원의 거금을 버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하죠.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칠십만 원이 대기 확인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하죠. 네, 이것으로 슈퍼카 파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갈까요? 네, 마치겠습니다. 사랑해요.